성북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북구청장 이승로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우리 성북구의 대표 책축제인 책 모꼬지가 온라인으로 운영되어서 우리 구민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뵙지 못하는 아쉬움이 매우 큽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책을 읽는다 라는 주제로 온라인에서도 함께하겠다는 우리 국민들의 의지에 매우 감사한 마음입니다. 성북구의 도서관 운영과 십 년간의 독서 운동은 각종 언론에서도 그리고 전국에서 모여드는 수많은 견학을 통해서 전국 최고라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도서관의 애정을 가진 우리 성북구민 여러분과 칠백여 명이 넘는 한책 추진단 그리고 한책 운영위원회가 있어 더욱 가능한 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성북구는 사람과 현장 중심의 더 편안하고 행복한 성북 만들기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의 한 책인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 에서도 그리고 이번 책 모꼬지에서도 성북구가 지향하는 이러한 가치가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립도서관을 중심으로 책과 토론을 통해 사람 중심의 주민이 행복한 성북을 함께 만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성북구 도서관이 주민들과 함께 삶의 변화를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가는 곳으로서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구청장인 저도 여러분과 함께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법 쌀쌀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날 이천이십 성북 책모꼬지에 함께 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다 함께 마주보며 즐길 수는 없지만 비대면 프로그램으로 이웃과 소통하는 시간 속에서 지쳐있는 몸과 마음이 잠시나마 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북구민 여러분, 성북 책모꼬지에서 서로 화합하고 하나 되는 뜻깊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먼저 이천이십 년 성북 책 모꼬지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코로나십구 때문에 참 어려움이 많네요. 제약 요건도 많고요. 온라인, 오프라인 다 그 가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동원해서 문화와 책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의미를 새기는 그런 시-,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일상이 많이 변했습니다. 자주 만나지도 못하고요. 모이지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과정 속에서 일상의 소소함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새롭게 느끼는 그런 계기도 되는 듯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계기를 통해서 문화 그리고 또 책 한 권의 소중함, 책 한 권 읽을 수 있는 여유를 스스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연말입니다. 올해 마무리 또 잘 하시고요. 내년을 준비할 수 있는 힘찬 도약의 이틀을 만들 수 있는 마무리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저 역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책묵고지가 벌써 열 번째를 맞이하네요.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에 아, 이렇게 비대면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 없지만 아쉬워도 어, 이렇게 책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의미 있습니다. 어, 책이라는 게 저는 마음을 어, 넓혀주고 또 정신을 담고 사람이 혼이 있다는 걸 느끼게 해주는 어, 그런 거 아닌가 싶어요. 사실 어, 다른 무엇보다 우리 공동체가 마음이 큰 그런 공동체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어, 서로 따뜻하고 어, 그러려면 마음이 이어지고 어, 그래서 이제 어, 책이라고 하는 게 가지는 그런 이제 가장 어, 소중한 가치는 바로 그런 연결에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합니다. 비대면이라는 게 오히려 서로를 더 잘 연결해주는 그런 이제 대한민국의 멋진 성북구 어, 책 마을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어, 어, 책 목고지 멋지게 하시고요. 올해 한 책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떤 책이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 꼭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좋은 가을, 멋진 가을 어, 함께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기쁩니다. 축하드립니다.
성북구민 여러분, 뜻하지 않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고 계십니까? 해년마다 해왔던 책 목고시 행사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바뀌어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집에 계시면서 많은 우울한 현상과 불안한 현상들이 있을 겁니다. 이러한 책 목고지 행사를 통해서 이러한 힐링이 될 수 있는, 어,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십 주년 동안 해왔던 책 목고지와 한 책 십 주년 행사를 축하드리면서 우리 국민의힘도 여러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성북 책목고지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특히 성북구에서 성북구 한책 선정 행사를 한 지 십 년이 되는 해여서 더욱더 뜻이 깊은 것 같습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만 책을 늘 가까이 하면서 읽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책 목고지 행사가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올 한해 참 힘들었습니다. 우리 성북구민 여러분, 특히 자영업자 여러분들 기운 내시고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올해로 한책 운동을 한 지가 십 주년이 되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도 한책 선정하는 과정에 함께한 적도 있고, 그리고 한책으로 선정된 책을 저희 주변 당원들과 함께 나눠 읽으면서 토론한 적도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행사가 지금까지 이어지게 된데 많은 힘을 기울여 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어, 그리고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치고 힘든 상황인데요. 항상 힘내시고 우리 서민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성북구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